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4장 9절과 10절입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역대기서는 유다가 바벨론에서 돌아온 후 이스라엘의 영광이 회복될 것을 바라며 기록한 역사서입니다. 역대상은 시작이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의 12지파의 계보가 길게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보 중에 유다 자손이 가장 먼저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의 집을 중심으로 유다의 자손들이 2장에서부터 4장까지 걸쳐서 열거되어 있습니다. 유다 자손의 계보가 지역을 중심으로 나열하고 있는데 이러한 계보 중에 야베스의 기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베스의 기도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대기서는 계보를 소개하는 부분에서 왜 야베스의 기도를 말씀하고 있을까요? 야베스는 자기 형제들보다 귀중한 사람이었으며 어머니는 그를 고통 중에 낳았다는 뜻으로 야베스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야베스는 히브리어로 고통이란 뜻입니다. 수고로이라는 말은 상고와도 관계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하와에게 하나님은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고는 인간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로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야베스의 삶은 그 시작이 험난하였고 자신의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위축되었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은 자이다. 주변의 사람들도 그를 바라보는 시선이 그리 따뜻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인생의 어두운 그림자가 항상 드리워졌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자기 형제들보다 귀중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역대기 저자는 계보를 열거하는 중에 야베스의 기도에 주목하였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께 드린 기도로 인해 고통으로 가득한 인생의 어두운 그늘에서 벗어나서 다른 형제들보다 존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근심과 환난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부족하고 연약한 능력을 잘 알고 있었으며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살아가게 해줄 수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그 확신의 표현이 바로 기도였습니다. 소외된 삶에서 많은 사람들을 이끄는 한 성읍의 조상이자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역대기 계보에 기록된 만큼 당당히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나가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경험하지 않은 다른 사람보다도 연약한 야베스를 통해 더 많은 것을 이루셨습니다. 분명 야베스의 기도는 한 개인의 기도입니다. 하지만 역대상 1장 아담으로부터 시작하고 있는 전체 계보 속에서 보면 그저 한 사람의 기도라기보다 유다 자손의 기도이자 역대기 저자의 소망이 표현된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분명 고통의 문제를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그저 기도하라, 기도 안 해서 그렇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 같다. 분명 맞는 말이긴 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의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판단하며 말해서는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내가 무슨 죄를 저질러서 이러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인가? 그 누구보다도 예배, 봉사, 헌신의 삶을 소홀히 하지 않고 앞장섰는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러한 시련을 주시는 걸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께 서운한 마음이 들거나 하나님께 분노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고통이 크게 보이고 주님이 작아 보인다면 기도를 해야 할 때입니다. 걱정이 크게 보이고 주님이 작아 보인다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다시 크게 보아야 할지를 보게 해주십니다. 현재 겪고 있는 환난을 기도의 동력으로 삼으십시오. 지금 흘리는 아픔과 슬픔의 눈물을 기도의 동력으로 삼으십시오. 요리사는 요리를 할 때 칼을 사용하고 목수는 나무를 벨 때 도끼를 사용합니다. 각자 저마다 특별하고 적절한 연장을 찾아 사용합니다. 그리스도인들 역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특별한 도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 믿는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도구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혹시 염려와 환난으로 기도의 연장이 무뎌져 있습니까? 오늘 야베스처럼 염려와 환난은 고통의 문제를 기도의 동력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아름답게 사용되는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